안녕하세요. 연꽃씨의 미술 만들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재미있는 채널을 소개해 드릴게요. 꼬냥툰이라는 채널입니다. 얼마나 재미있는지 잠깐 함께 감상해봐요.
망할 듯.
얘들아, 어서 와. 우리 딸.
아, 인사해. 우리 가정부 아줌마야.
어? 그게 무슨...
안녕하세요. 저는 여중생인 김세나라고 해요. 전 여러분께 저의 15년 인생 중 가장 잊고 싶은 썰을 들려드리려 해요.
아주머니, 과일 좀 부탁해요.
네, 사모님. 전 명품 딸기 샤인머스켓으로요. 그리고 차가운 물로 씻어야 하고 꼭지는 다 따서 주시고요.
네.
에휴, 새로운 가정부 아줌마도 가르칠 게 많네.
세나야, 아주머니한테 그러면 안 돼.
엄마는 나 가방이랑 옷 굽지 말고 싸네로 언제 바꿔줄 건데?
산지 얼마 안 됐잖니. 나중에.
지금 당장 바꿔달란 말이야, 얼른!
그래, 우리 딸.
전 철없이 자란 금수저 아이였어요. 부모님이 어렵게 낳으셔서 오냐오냐 컸죠. 난 곧 다른 명품 화장품으로 싹 다 바꿀라고.
역시 세나, 금수저 잼민 인정이다.
야, 그나저나 우리 반 이아싸 쟤 주공 아파트 산대. 주공 거지.
이번에도 버릴 학용품 쟤한테 기부해야겠다.
역시 오블레스 노블리주.
노블리스 오블리제거든.
학교에서 잘난 척과 허세는 기본이었고 친구를 무시까지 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엥? 뭐야? 우리 이사가?
그게 아빠 일에 문제가 생겨서.
그럼 우리 망한 거야?
조금? 아하.
아, 싫어! 이건 꿈이라고! 전 현실을 부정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아까 여기서 바퀴벌레 나왔어!
조금만 참으렴.
엄마는 어디서 주워온 옷 입었어? 창피하다고!
미안, 세나야.
전 이 모든 게 부모님 탓인 것 같아 너무너무 창피했죠.
김세나, 너 학용품이랑 겉옷 브랜드들이 다 짝같다.
맞아, 새로운 명품으로 바꾼다며.
만원샵에서.